짜장짬뽕입니다. 반갑습니다. 천백구 회차 해외 로또 분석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중복 숫자에서 어, 제외수 그리고 장기간 미출수 제외수들 한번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일본에서부터는 지난주차 일치수에서는 어, 칠 번이 한 수 나와주었고요. 네, 이번에 당번이 육 번, 십오, 이십육, 삼십삼, 삼십구, 사십일 번 나와주었습니다. 네, 페루에서는 일치수 나오지가 않았고요. 이번에 제외수가 이십삼 번이 되었고 이번에 십사 번이 장기간 미출수로 이십이 주간 제외가 되고 있습니다. 네, 호주에서 월요일 지난주차 일치수 나오지가 않았고요. 현재 이십이 번 제외, 오라인 기준으로 삼십삼 번이 이십육 주간 장기간 미출수로 제외가 되고 있습니다. 구 번, 십팔, 이십, 이십이, 삼십삼, 사십이 번이 당번으로 나와주었고요. 네, 호주 토요일에서 일치수 칠 번이 한 수 나와주었고요. 당번이 십육, 십칠, 이십육, 삼십팔, 삼십구, 사십이 번. 네, 삼 라인 기준으로 이십육 번이 지금 현재 이십일 주간 장기간 미출수 나와주고 있습니다. 네, 벨기에에서 일치수 삼십칠 번 한 수 나와주고 있고요. 천백구 회차 십이, 십삼, 이십일, 이십오, 삼십오, 삼십칠 번. 네, 사 라인 기준으로 현재 십칠 주간 장기간 미출수 제외가 되고 있습니다. 스위스에서 일치수 한 수도 나오지가 않았고요. 현재 오 번, 칠 번, 십 번, 이십사, 삼십육, 삼십칠 번 가운데 사 라인 이십사 번이 십구 주간 장기간 미출수. 네, 싱가포르에서 일치수 나오지가 않았고요. 이 번, 팔 번, 십사, 이십칠, 삼십구, 사십이 번. 네, 사 라인 기준으로 이십칠 번이 현재 이십사 주간 장미수. 캐나다에서 일치수 나오지가 않았고요. 현재 오 번, 십 번, 십일, 이십구, 삼십구, 사십오 번. 네, 일 라인이 오 번이 네, 현재 십팔 주간 오 라인, 오 번이 십팔 주간 장기간 미출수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아일랜드에서 일치수 삼십구, 사십사 번, 네, 두 수가 나와주고 있고요. 천백구 회차 십 번, 십칠, 이십일, 이십사, 이십칠, 삼십팔 번 가운데 삼 라인이 현재 이십일 주간, 이십일 주 동안 장기간 미출수. 네, 이스라엘에서 일치수 나오지 않았고요. 십 번, 십육, 이십, 이십사, 삼십일, 삼십, 삼십일, 삼십이 번이 나와주었습니다.
네, 마지막 코, 마지막 크로아티아에서 일치수 십구, 사십사 번이 두수 일치수 나와주었고요. 사 라인 기준으로 이십사 번이 현재 십칠 주간 장기간 미출수 나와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네, 총 열한 나라에서 크로아티아에서는 이십사 번이 제외수로 나와주고 있고요. 아일랜드에서는 이십일 번, 캐나다에서는 오 번, 싱가포르에서 이십칠 번, 스위스에서 이십사 번, 벨기에에서 이십오 번, 호주에서 이십육 번, 호주 월요일에서 삼십삼 번, 페루에서 십사 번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현재 지난주차에도 어, 모두 다 올 제외가 적중이 되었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. 어, 대체적으로, 어, 거의 이십이 주, 뭐 이십 주가, 어, 대부분 넘어가는 걸로 이렇게 이십 주 동 이상으로, 어, 제외가, 여기는 십칠 주 제외가 많이 되고 있는 이렇게 상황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대부분 이십일 주, 뭐 이십 주 요 정도로, 여기 십칠 주, 보통 십칠 주 이상이네요. 이렇게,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중복 숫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백구 회차 중복 숫자에서 중복된 숫자 총 열한 나라 한번 보시면, 네, 이번에 중복수 네 번에서는 십 번, 이십사, 삼십구 번이 삼수 나와주고 있고요. 어, 제외수로 가져갈 번호 중복수 한 번도 안 나온 숫자에서 삼십사 번과 두 번에서 십칠 번이 이렇게 제외수로 나와주고 있습니다. 어, 이번에 해외 로또 분석에서만 해도 여기 두 개 제외수 두 개에다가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, 열 개, 네, 거의 열한 수 정도가, 어, 제외수로, 어, 해외 로또 분석에서만 열한 수 정도 제외수가 나와주고 있습니다. 어, 이 부분 한번 잘 참고해 보시고요. 조합하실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